윤석열 대통령의 공천 개입을 입증할 육성이 최초로 확인됐습니다. 충격적입니다. 민주당이
네, 그 대통령의 공천 개입을 입증하는 그 물증을 민주당이 확보했습니다. 관련한 기자회견을, 긴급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박찬대 원내대표님께서 기자회견문을 읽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공천 개입을 입증할 육성이 최초로 확인됐습니다. 명태균 사태 이후 이어진 믿기 어렵던 주장과 전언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충격적입니다. 민주당이 입수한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 사이에 이루어진 통화 내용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윤석열 대통령은 명태균 씨에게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를 좀 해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오월 십일 국민의힘은 실제로 김영선 전 의원을 공천합니다. 이는 윤석열 대통령이 불법으로 공천에 개입했고 공천 거래가 있었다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이자 헌정 질서를 흔드는 위증 사안임을 입증하는 물증입니다. 여권 일각에서 김건희 여사의 사과와 활동 자제, 특별감찰관 임명 따위로 꼬리 자르기를 시도하지만 이는 명백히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민주당이 입수한 다른 녹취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이 김건희 여사에 의한 것임을 보여주는 내용이 수두룩합니다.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의 육성이 녹음되던 그 통화 때 김건희 여사가 옆에 있었다고 명태균 씨가 발언하는 내용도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내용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을 장님무사라고 했다던 공익신고자 강혜경 씨의 증언도 사실이었습니다. 민주당이 입수한 녹취에서 명 씨는 분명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장님무사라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을 오빠라고 칭한다고 명 씨 스스로 녹취에서 확인했습니다.
녹취대로라면 윤석열 대통령 당선 직후 치러진 이십이 년 유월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보궐선거, 그보다 앞서 대선과 함께 치러진 이십이 년 삼월 국회의원 보궐선거에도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 씨의 뒷거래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녹취에서 명태균 씨는 김영선 전 의원 외에 김진태 강원도지사, 박안수 경남도지사도 김건희 여사의 선물이라 하고 삼월 서초 보궐 조은희 의원 당선도 자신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국정은 없었습니다. 온통 국정농단만 가득했습니다. 대선 경선부터 대선 본선에 이르기까지 취임 전부터 취임 후까지 사적 채널이 강력하게 작동한 뒷거래 정권의 추악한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무엇으로도 덮을 수 없고 무엇으로도 멈출 수 없습니다. 강력한 심판만이 남았습니다. 민주당은 담담하게, 당당하게, 담대하게 국민과 함께 이 난관을 돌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육성이 담긴 파일을 재생할 텐데요. 어, 해당 파일은 대화 중에 그 명태균 씨의 휴대폰에서 재생된 통화 내용이기 때문에 음질이 그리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귀 기울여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막을 함께 띄울 예정입니다. 어, 재생 준비가 됐나요? 네. 어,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재생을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공관위에서 나한테 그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게 말이 많네.
진짜 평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한 번 더 재생할게요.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요. 네.
공관위에서 나한테 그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게 말이 많네.
진짜 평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한 번만 더 재생하겠습니다.
공관위에서 나한테 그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렇게 말이 많네. 당에서.
진짜 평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대화에서 명태균 씨는 어, 그 당시 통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 통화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통화 내용입니다. 그 통화 내용을 한 달 뒤인 유월 십오일에 지인에게 들려주는 상황이고요. 그때 저 통화 내용과 관련된 부연 설명을 합니다. 저 통화 당시에 대통령 바로 옆에 김건희 여사가 있었다는 내용이 주된 내용이고요. 어, 그리고 대화 내용 보면은 뭐 당에서 말이 많다 뭐 이런 얘기들에 대한 부, 그런 부연들, 그리고 저 대화가 명태균 씨와 대통령 사이에 이루어진 대화지만 사실은 김건희 여사에게 윤석열 대통령이 이른바 보고하는 그러한 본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명태균 씨가 그 당시에 주장을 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들어보시고 다시 또 전 녹취를 들려드릴 예정이니까요. 한번 차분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오 초짜리 녹취 재생하겠습니다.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 어? 명선생님 이렇게 어 아침에 어 이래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 그 만든 게 이게 오빠 이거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무슨 말이 많은지 뭐 나는 했다 나는 분명히 했다라고 마누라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장관 한참 뭐 한참 아무것도 모르는데 씨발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안 한 거야. 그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 내가 평생 의뢰 잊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알았어 내가 지금 했지? 지 마누라한테 그 말이야. 마누라가 딱 옆에서 그리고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 선생님 어? 윤상현이한테 전화했습니다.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에 꼭 오십시오. 이렇게 전화 끄는 거야.
네, 이 내용은 음성이 명확해서 자막을 따로 준비 안 했고요. 그, 여기 윤상현 이름이 거론되죠. 그 공관, 당시 공관위원장이었고. 네, 한 번만 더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자막은 없으니까요. 예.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 어? 명선생님 이렇게 어 아침에 어 이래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 그 만든 게 이게 오빠 이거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무슨 말이 많은지 뭐 나는 했다 나는 분명히 했다라고 마누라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장관 한참 뭐 한참 아무것도 모르는데 씨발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안 한 거야. 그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 내가 평생 의뢰 잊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알았어 내가 지금 했지? 지 마누라한테 그 말이야. 마누라가 딱 옆에서 그리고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 선생님 어? 윤상현이한테 전화했습니다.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에 꼭 오십시오. 이렇게 전화 끄는 거야.
네, 아시다시피 오월 구일에 이루어진 통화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그때 다음 날 전화가, 아, 그 다음 날이 취임식이라고 얘기하죠. 실제로 대통령 취임식이 오월 십일일 맞습니다. 어, 이제 조금 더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요. 앞선 녹취를 한 번 더 들어보시죠. 저 녹, 저 자막 나온.
저 공관위에서 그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렇게 말이 많네.
예.
당에서.
진짜 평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어, 들으신 대로고요. 어, 조금만 더 부연을 하면 뭐 당에서 말이 많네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어, 당시 뭐 윤한홍 등 윤핵관들이 방해했다는 그런 얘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 부분은 그 녹취가 명확치 않아서 들려드리지 않았습니다. 네, 이어서 그 일문일답을 진행하겠습니다. 원내대표님께 질문 있으면 손 들고 소속과 성함 밝혀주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바로.
예, 음성 파일 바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성 파일은 공, 공보국을 통해서 기자 여러분께 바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에서 책임지고, 네, 확인했습니다. 네.
예, 진위 검증은 저희 실무팀에서 철저히 했습니다.
음, 지금은 공개하지는 않을 거고요. 네, 어, 신변 보호 절차를 저희가 지금 밟고 있습니다. 네. 어, 오랫동안 이 내용을 가지고 어, 우리도 확인을 했고 또 오래 준비를 해, 했어요. 네, 오늘 발표하게 되었던 것이고, 어, 많은 국민들이 어, 명태균 씨와 관련되어 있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연사의 공천 개입과 관련된 내용들이 뭐 확실한 물증이 있네 없네 전원이네 하는 이런 것들을 일소에 전부 다 해소할 수 있는 명확한 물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공소시효는 이게 정당법 위반 가능성과 아, 다른 또 법리들이 다른 범죄가 성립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충분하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당에서 임명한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 서영교입니다. 아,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게이트라고 똑같은 이름으로 붙여줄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철저히 진상을 파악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역할을 진상조사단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국정에 개입하고 그리고 국정 인사를 좌우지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 인사 문제도 오늘 녹취에 또 좀 더 드러난 것 같습니다. 저희 진상조사단에서는 아, 이 여론조사 관련해서 정치자금법 위반, 여론조사 조작으로 당선의 역할을 하게 된 당선 무효형 관련해서도 이야기하고요. 또한 오늘 녹취에 나온 것처럼 공천에 개입하게 되면 윤석열 검사 시절 박근혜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했다고 낱낱이 수사해서 윤석열 검사가 팔 년형을 구형합니다. 그리고 법원에서 이 년형 선고가 나왔었는데요. 그런 과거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공천 개입, 정당법 위반 등등 관련해서도 저희가 다 살펴보고 창원 산단 관련해서도 여기 어떤 이권이 있었고 어떻게 나라의 기밀이 일반인에게 누설되어 왔는지, 박근혜 대통령이 기밀을 최순실에게 누설했다라고 하는 것도 헌재에서 만장일치로 인용된 내용 등입니다. 너무나 내용이 많습니다. 그동안 묻혀 있었으나 이것은 낱낱이 공개되고 있고, 명태균, 강혜경, 강혜경 씨가 법사위에 와서 사천 개 정도의 파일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벌써 검찰에 다 제출했다고 하고 다 다운받아 놓은 내용입니다. 명태균 씨 것도 마찬가지이고요. 저희가 창원지검의 검사장도 만나고 왔습니다. 아, 자신들에게 이런 많은 것들이 들어오고 있고 언론에 보도되는 것까지 같이 수사 범위에 넣어서 수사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희가 법사위 국감에서 이 창원지검으로는 작으니 아, 특수본부를 좀 꾸려서 아, 검찰이 중앙에서 수사를 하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제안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검토하게 될 거다, 이런 내용 말씀드리면서요. 아, 진상조사단에서 여러 분야를 맡기는 의원님들과 함께 이렇게 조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